아세아 트랙터 MF4710 100마력 23년식 5시간 사용. 가격 미정 010-6243-5125. 태성공업 퇴비살포기 TS25SA 2 5톤 24년식 가격 미정 010-2439-9935. 컨테이너 독구 컨테이너 독구 컨테이너 독구 0년식 400만원 010-3676-7212. 유압 유니트 유압 유니트 유압 유니트 0년식 80만원 010-3676-7212. 존디어 트랙터 6105R 105마력 로더 로타리 썰에 17년식 1700시간 사용 6800만원 010-4025-9500. 영진기계 고속쟁기 YPH 1901 23년식 280만원 010-5430-6632. 대동 트랙터 MX90 90마력 11년식 3100시간 사용 가격 미정 010-3546-0266. LS 트랙터 알로 13 53마력 19년식 250시간 사용 가격 미정 010-3546-0266. 두산 지게차 4.5톤 디젤 4.5톤 5년식 6500시간 사용 1070만원 010-4592-3321. 얀마 이항기 YR6D 6조식 12기 썰에 약재기 위인지 바로 사용 가능 21년식 481시간 사용 1500만원 010-3603-5750. 대동 트랙터 L2601 26마력 로더 로타리 90년식 1000시간 사용 480만원 010-3579-8546. 대동 트랙터 D550마력 로더 로타리 6년식 1632시간 사용 1350만원 010-3579-8546. LS 트랙터 P7175 80마력 로더 로타리 썰에 16년식 1754시간 사용 2350만원 010-3579-8546. 대동 트랙터 L3503D 35마력 로타리 98년식 1968시간 사용 450만원 010-3579-8546. LS 콤바인 MC85 보통형 17년식 267시간 사용 1100만원 010-3579-8546. 주 OK팜 퇴비살포기 GMH10B 25년식 가격 미정 010-8585-2307. 퇴비살포기 5톤 25년식 가격 미정 010-8585-2307. 대동 콤바인 DXM85GFC 5조식 20년식 2,700만원 010-3703-7700. 구보다 이양기 KWP69D 6조식 16년식 410시간 사용 680만원 010-4724-9777. 두산 지게차 D30S-7 3톤 3단 3수풀 풀캐빈 후방감지 카메라 센서 15년식 2250만원 010-8983-4383. 태성 스키드로더 630 54마력 5년식 750만원 010-3611-6211. 구보다 스키드로더 530 15년식 1700만원 010-3611-6211. 한라 지게차 7톤 코마츠 하이마스타 바가지 7톤 2002전 7500시간 사용 930만원 010-8289-5494. 가시오 하우스 지붕 가시오 트러스 20년식 9만원 010-9241-8151. 대동 트랙터 TS70 68마력 로더 로타리 17년식 2868시간 사용 1200만원 010-3608-9910. 삼성 지게차 2.5톤 3단 마스타 캐빈 디젤 2.5톤 10년식 1640시간 사용 1170만원 010-8289-5494. 명성 퇴비살포기 4 14년식 가격 미정 010-8585-2307. 태성 퇴비살포기 3년식 가격 미정 010-8585-2307. 얀마 콤바인 GS400 보통형 17년식 가격 미정 010-2033-5985. TYM 트랙터 T450 45마력 부품용 5년식 80만원 010-9969-9889. 유형 회전쟁기 유형 쟁기 20년식 450만원 010-6243-5125. 경일 탈곡기 모터용 들깨 콩 겸용 21년식 55만원 010-2076-9274. 레이크 LRT360 22년식 가격 미정 010-3564-0360. 원광 쟁기 인삼밭 6년 22년식 가격 미정 010-2076-9274. LS 트랙터 XP7086 86마력 17년식 1680시간.